오!
지금 이제 구 개월밖에 안 됐거든요. 근데 저렇게 헤어 담당하시는 분이 나올 수 있나요? <laughs> 저희 최초의 최초인 것 같아요.
저렇게 자라려면은 한 세 살은 돼야 돼.
오.
하루야 이거 봐라. 하루, 하루, 하루야 이거 봐라. 하루.
어, 좋았다, 좋았다. 야, 형탁이 형이 지금 하루. 오, 뭐야?
아, 진짜 잘 웃는다.